안녕하세요. 오늘 뉴스레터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중국의 도발. 이. 한국이 응답합니다. 삼. 하늘을 나는 케이에프 이십일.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최근 중국 인민해방군 해군이 스텔스 기능을 보유한 신형 미사일 고속정 이백이십 톤급을 동중국해에 실전 배치했다고 공산당 가관지 인민일보 인터넷판이 보도해 화제가 되었는데요. 스텔스 고속정은 인민해방군이 보유하고 있는 대표적 스텔스 무기체계로 알려져 있습니다. 중국은 올해 들어 첫 스텔스 전투기 젠 이십의 시험 비행에 성공하는 등 바다와 하늘에서 스텔스 전력을 잇따라 공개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중국 인민일보는 중국이 자국 기술로 개발해 동해함대에 배치한 신형 미사일 고속정 이천이백이십팔 호는 레이더에 잡히지 않는 스텔스 기능이 탁월해 이장 번개 그림자 없는 칼로 불린다고 전했는데요. 이천이백이십팔 호는 레이더나 적외선, 음향 탐지기에 잡히지 않도록 표면의 전파 흡수 도료를 칠해 스텔스 기능을 강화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미사일 고속정 이천이백이십팔 호는 이천팔 년 칠일 실전 배치, 적합성 평가에서 강한 방해 전파를 뚫고 먼 바다에 있는 가상 적합의 미사일을 발사해 명중시켰다고 인민일보는 덧붙였는데요. 실전 배치된 뒤에는 모두 십칠 회의 훈련에서 스텔스 성능을 과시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또한 최근 이러한 중국은 스텔스함을 개발해 한국 서해와 동해 앞바다에 대한 장악력을 키우려는 시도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번에 중국이 공개한 이천이백이십팔 호는 사격 동제장치가 자동 제어되도록 고안돼 작전실 안에서 지휘관이 스크린을 보며 명령을 내리면 승조원들이 버튼을 누르는 간편한 방식으로 신속하게 공격을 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번에 공개된 이천이백이십팔 호는 인민해방군이 보유한 공이이형 스텔스 고속정으로 중국은 현재 팔십일 척을 보유하고 있으며 계속 건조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이는 한국의 안보에 큰 위협이 되고 있다는 중국은 앞서 지난해 칠일 서해 한유미 연합훈련에 앞서 동중국해 해상에서 공이이형 스텔스 고속정 편대를 공개했는데요. 중국이 보유한 이 스텔스 고속정은 씨 팔백이 대함 순항미사일 팔 기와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를 탑재했는데요. 특히 사기의 물 분사 추진체를 달아 스크루를 쓰는 함정과 달리 거품이 일지 않아 한국 해군의 레이더 탐지가 더욱 어렵게 만든 것이 특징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고속정은 최고 시속 구십삼 킬로미터까지 속도를 낼 수 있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중국 해군은 스텔스 고속정으로 항모를 공격할 수 있도록 일곱 척 이상의 공이이형 고속정이 편대를 이뤄 포위하는 자로 모양의 진법을 훈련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군사 잡지 제인스 디펜스에 따르면 이 고속정은 척당 건조 비용이 천삼백만 달러, 약 백오십억 원밖에 안 돼 가격 경쟁력이 좋다는 평가도 이어졌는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 동족상잔의 비극에 잠시 쉼표를 찍는 휴전 후에도 대남호월주회라는 독특한 전략 문화를 발전시키고 있던 북한 해군과 중국은 끊임없이 한국을 도발해왔는데요. 북한 해군은 각각 다섯 개의 전대를 보유한 서해함대 사령부와 아홉 개 전대를 보유한 동해함대 사령부로 발전시켰으며 천구백구십 년에 이르자 전투함 사백오십 척, 지원함 이백사십 척 등 총 육백구십 척에 이르는 대함대를 보유한 해군으로 성장했는데요. 그러나 북한 해군은 대부분이 소형 함정으로 구성된 전형적인 연안 해군이었으며 그 배경에는 천구백육십 년대 일런트 쇼크에 상당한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였는데요. 중국과 북한이 대대적으로 연안해군력을 신장시키는 동안 한국 해군도 아에 맞서 다양한 종류의 고속정 세력을 키워왔습니다. 한편 대부분의 공산 진영이 붕괴된 이천 년대에도 중국과 북한의 도발은 강도를 더해가고 있었는데요. 북한은 한편으론 대화를 통하여 햇볕 정책을 추진한 김대중 정부와 국제사회로부터의 대북 지원을 최대한으로 이끌어내는 한편 대남 침투와 군사 도발을 지속적으로 증가시켰고 북한의 대남 침투 공작과 도발의 선봉에는 북한 해군이 있었는데요. 그러나 천구백구십팔 년 속초 앞바다에서 침투를 기도하던 노급 잠수정이 그물에 걸려 해군에 발각되었으며 강화도로 침투를 기도하던 간첩선이 발각되어 격퇴되기도 했는데요. 동년 십이월에는 여수 해안으로 침투하던 간첩선을 한국의 육 해군이 합동작전으로 격침시키기도 했는데요. 영엔 침투작전의 실패는 대남호월주회라는 독특한 전략문화를 지닌 북한군에겐 용납할 수 없는 일이었고 아예 중국이 허락한 북한 해군은 제일 연평해전을 가해 기습 공격하는 만행을 저지르게 되었는데요. 북한 해군은 꽃게잡이 철의 우발적 충돌을 가장한 해전에서 한국 해군 고속정을 격파하여 엔엘엘을 무력화할 목적으로 중국의 피 식스 어뢰정을 철제 선체로 개조한 후 디 삼십사의 팔십오 밀리미터 전차포를 탑재한 청진급 경비정을 개발, 신흥급 어뢰정 세 척과 청진급 경비정 두 척을 함께 전투에 투입했으나 소침과 이십오 밀리미터 기관포를 선제 사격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 해군의 참수리 고속정과 포항급 초계함의 반격으로 어뢰정 한 척이 격침되고 청진급 경비정 한 척이 대파되었으며 나머지 청진급 경비정 한 척과 어뢰정 세 척도 선체가 상당 부분 파손된 채로 퇴각했는데요. 북한군은 전사 스무 명, 부상 서른 명의 큰 피해를 입었으나 정작 선제 공격을 받은 한국군은 단 한 명의 전사자도 없었고 장병 일곱 명이 부상을 당한 경미한 피해에 그쳐 북한군의 참패로 종결되었는데요. 제일 연평해전에서 의도한 바와는 달리 완벽한 참패를 당하자 북한 해군은 절치부심하여 제이 연평해전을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지구촌 최대의 축제인 이천이 년 월드컵이 한참이었던 이천이 년 유월 이십팔일 조선인민군 해군 서해함대 팔 전대 일곱 편대 소속의 에스 제로 일급 경비정인 등산곶 육백팔십사 호정과 등산곶 삼백팔십팔 호점은 엔엘엘을 일 점 일 킬로미터 침범하여 남하했고, 한국 해군의 참수리급 고속정 내척은 교전 수칙대로 차단 기동을 실시했으나 등산곶 육백팔십사 호정이 극기동으로 전진 방향을 가로지르기 시작, 좌현이 노출된 참수리 삼백오십칠 점에게 근접하여 팔십오 밀리미터 전차포를 선제 사격, 기습 공격을 가해왔는데요. 그러나 사십 밀리미터 기관포의 자동 조준이 불가할 정도의 거리에서 선제 공격을 받았음에도 참수리 삼백오십칠 정의 모든 승무원들은 결사 항전을 실시했고, 이어 참수리 삼백오십팔 점이 교전에 합류했음에도 등산곶 육백팔십사 점은 참수리 삼백오십팔 점의 공격은 무시한 채 참수리 삼백오십칠 점만 집중 공격했는데요. 이후 한국 해군의 포항급 초계함들이 지원을 위해 대거 북상하자 북한 해군의 경비정들은 퇴각했고, 한국 해군 역시 북한이 실크웜 지대함 미사일 레이더를 가동하자 방공 능력이 없었던 한국 해군은 퇴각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당시 엔엘엘을 영웅적으로 지켜낸 참수리 삼백오십칠 점은 예인 도중 침몰했는데요. 이는 한국의 매우 충격적인 일이었으며 한국 또한 중국과 북한의 잦은 도발에 한국 앞바다를 지킬 무기를 고안하게 되었는데요. 두 번의 전투에도 불구하고 연거푸 참패를 당한 북한은 이천구 년 십일월 십일 북한 해군 팔 전대 일곱 편대 소속의 등산곶 삼백팔십삼 호정을 동원하여 대청도 인근 서해 엔엘엘을 다시 침범, 함포 오십여 발을 기습적으로 조준 사격했으나 한국 해군 이 함대 소속의 참수리 삼백이십오 정을 비롯한 참수리급 고속정 내척과 후방에 대기 중이던 포항급 초계함의 즉각적인 반격으로 단 이 분 만에 반파되어 최소 한 명이 사망하고 세 명이 부상당한 채로 또다시 퇴각했는데요. 삼 차려에 걸친 교전의 교훈은 북한 해군을 완벽하게 제압하기에는 참수리급 고속정의 화력이 너무 빈약하며 점장이 조기에 전사하는 등 지후체계를 유지하면서 전도를 수행하기에 참수리급 고속정은 부적합하다는 지적이 이어졌고, 여기에 이후 연평도 포격 도발을 거치면서 서북도서를 방어하는 해군의 즉응 전력인 고속정에서 북한군의 해안포대를 격파할 필요성이 제기되면서 해군은 검독수리 사업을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웅장하게 비약하는 세계 최강의 고속정으로 재탄생한 한국 참수리의 재도약이 시작된 순간이었습니다. 아예 최근 한국이 개발한 참수리 이백십일 급은 피케이엑스비라는 사업명으로 건조되었으며 선령이 이십 년 이상 노후된 기존의 참수리급 고속정 피케이엠을 대체할 목적으로 건조된 함으로서 서해 엔엘엘을 비롯한 접적 해역의 최일선에서 중국과 북한의 해상 도발을 억제, 도발 시 경멸하는 전력으로 키웠는데요. 한국이 새로 개발한 참수리 이백십일 급의 개략적인 제원은 전장 사십사 미터, 전폭 칠 미터, 무게 이백십 톤의 크기의 최고 속도 시속 칠십사 킬로미터, 사십 노트 내 고속 주행이 가능하며 추진체계는 씨오디에이치 방식의 다젤가스터빈 엔진을 사용하며 워터젯을 사용하여 저수심 해역에서도 안정된 작전을 수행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우수한 천의 작전 능력 및 동급 최대 화력을 보유한 참수리 이백십일 급은 무장, 레이더 및 센서, 함정 방호, 추진체계로 무장했는데요. 무장을 살펴보면 선수의 현대위아에서 제조한 케이피 칠십육 리터 칠십육 밀리미터 속사포를 일문 탑재하고 있는데요. 분당 백 발을 사격할 수 있는 이 포는 발사각 십오 도 터부터 팔십오 도, 탄약 예순두 발을 적재할 수 있으며 사거리는 십육 점 삼 킬로미터로 중국과 북한의 도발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탈리아 오토멜라라 칠십육 밀리미터 속사포보다 우수한 성능을 자랑해 화제가 되었습니다. 적기 전력화를 통해 한국 해군의 생존력 및 전투력 향상은 물론 핵심 부품 국산화 등 가격 경쟁력을 확보해 방산 수출에도 기여할 수 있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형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이 첫 비행에 성공한 가운데 기체에 장착된 공대공 미사일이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이번 비행 때 기체 하부에 미티어 공대공 미사일을 무려 네 발이나 장착했기 때문인데요. 이번 최초 시험 비행에서 가장 눈에 띄는 대목은 이례적으로 현존 세계 최고 성능의 공대공 미사일로 평가받는 유럽산 미티어 공대공 중거리 미사일 네 발을 장착한 점이었습니다. 한 발당 이십여억 원으로 장약을 제거한 상태로 장착됐는데요. 유럽 여섯 개국이 개발에 참여한 미티어 미사일은 속도가 마하 사 점 오, 사거리는 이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충돌 및 근접 신관과 파편 폭발형 탄두를 장착해 살상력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스텔스 전투기라도 피해갈 수 없는 속도로 비행하는 미티어는 아시아에서 한국이 최초로 운용하는데요. 유로파이터 타이푼, 라팔 등에 장착되어 운용되며 영국 에프 삼십오 전투기에도 탑재됩니다. 미티어는 다국적 미사일 기업 엠비디에이가 제작한 현존 최고 수준 초가시거리 공대공 미사일인데요. 전투기나 무인기, 순항 미사일 등 원거리 기동 표적을 겨냥할 수 있는데요. 미티어는 길이 삼 점 칠 미터, 직경 백칠십팔 밀리미터, 중량 백구십 킬로그램, 최대 속도 마하 사 이상의 최대 사거리는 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한 발당 가격은 이백만 유로 약 이십육억 원으로 알려졌습니다. 미티어는 ducted 로켓이라는 추진기관을 달고 있는데요. 이 추진기관은 공기를 흡입하고 압축한 후 연료와 혼합해 연소시킨 가스를 노즐을 통해 고속으로 배출하면서 추력을 발생시키게 됩니다. ducted 로켓을 쓰면 일반 고체 추진체에 비해 순항 속도도 종말 단계까지 일반적인 공대공 미사일은 로켓 모터로 가속 후 추진력 없이 관성으로 비행해, 반면 미티어는 부스터 로켓으로 가속된 후 내장된 엔진이 지속적으로 추진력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미티어는 기존 중거리 미사일보다 먼 거리를 비행하며 타격 성공률도 높은데요. 이 때문에 미티어를 탑재한 전투기는 적보다 먼저 공격할 수 있는데요. 공중전에서는 적보다 먼저 보고 먼저 쏘는 것이 유리합니다. 미티어는 프랑스와 독일, 이탈리아, 스페인, 스웨덴, 영국에서 운용 중인 유로파이터와 라팔, 그리펜 전투기 등에 탑재가 되어 있으며 스텔스 전투기인 에프 삼십오에도 장착 가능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한국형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첫 비행에 성공한 가운데 향후 이 전투기에 장착할 무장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추가적으로 케이에프 이십일의 전술 핵무기가 탑재될 수 있을지 여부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에는 유럽제 미티어 공대공 미사일, 독일 딜 디펜스의 공대공 미사일 등을 탑재할 수 있는데요. 공대지 무장으로는 레이시온이나 보잉이 제작한 공대지 폭탄 의 미사일, 국내 개발 중인 장거리 공대지 유도탄 등이, 다만 한미 정부가 원하는 대북 억지력을 확보하려면 전술 핵무기 같은 더 강력한 무장이 필요하다는 평이 등장했는데요. 전술 핵무기는 개별 전투에서 활용될 수 있는 비교적 위력이 작은 단거리 미사일용 핵탄두를 의미하는데요. 반면 전략 핵무기는 대륙간 탄도 미사일과 잠수함 발사 탄도 미사일, 폭격기 탑재 순항 미사일에 장착하는 중장거리용 고위력 핵탄두인데요. 저위력 핵무기도 존재합니다. 저위력 핵무기란 파괴력 면에서 기존의 전술 핵무기보다는 약하지만 납진이나 대규모 살상이 없는 핵무기인데요. 저위력 핵무기는 제한된 핵 사용과 정밀성을 기반으로 유사시 적의 수뇌부와 군사시설에 대한 외과 수술적 타격을 가능케 만드는데요. 미국이 개발 배치한 신형 삼 종 저위력 핵무기는 이천십구 년부터 배치가 시작된 더블유 칠백육십이 저위력 탄두형 트라이던트, 잠수함 발사 탄도 미사일, 전투기 장착용, 비 육십일 십이 중력폭탄 그리고 중장기로 재건될 토마호크 순항미사일에 탑재하는 저위력 핵무기 등 삼 종으로 이뤄져 있는데요. 이 가운데 비 육천백십이 중력폭탄을 케이에프 이십일에 장착할 수 있다는 군사 전문가들의 분석이 등장해 비 육천백십이는 미국이 양산 중인 무기로 비 육천백십이 폭발력은 최대 오십 케이티로 평가되는데요. 지하 깊은 곳에 있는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어 핵벙커버스터로도 불립니다. 다만 일각에서는 에프 삼십오 에이 스텔스 전투기가 비 육천백십이를 장착할 수 있어 케이에프 이십일에는 굳이 탑재할 필요가 없다는 의견도 있었는데요. 실제로 미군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에프 삼십오 에이 스텔스 전투기로 비 육천백십일을 투하하는 데 성공했으며 미국의 삼 대 핵무기 개발기관인 샌디아 국립연구소가 당시 공개한 영상을 보면 에프 삼십오 에이가 수납문을 열고 유선형 폭탄을 떨궜는데요. 폭탄은 섬광과 함께 양옆으로 연기를 내뿜으며 나선형으로 삼백육십 도 회전을 하면서 지표면에 내리꽂혔습니다. 하지만 한국 공군이 운용 중인 에프 삼십오 에이 사십 대는 이 실험이 성공하기 전에 도입됐는데요. 이 때문에 핵무기 통합이 이뤄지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웃대 군사 전문가들은 핵무기 통합이란 것이 장착할 수 있는 기능적인 부분에 대한 인증 외에도 전술 운용 교범 같은 운용 방법에 대한 한국이 가진 에프 삼십오로 가능하다는 확답은 못할 것 같다며 에프 삼십오에서 시험 평가를 끝낸 것이 작년 하반기였다며 한국에는 그 이전에 들어왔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소프트웨어 교체나 검증만으로 부여되는 능력이면 문제가 안 되는데 이엠피 같은 것에 대한 별도 인증이나 개조 개량이 필요한 부분이면 한국 도입부는 핵무기 통합 적용 대상이 아닐 수는 있다고 짚었는데요. 이 때문에 향후 수년간 이어질 케이에프 이십일 무장 관련 개발 과정에서 일찌감치 전술 핵무기 탑재를 고려해야 한다는 의견이 제시되었는데요. 미국 측과 협의를 통해 핵무기 통합 인증을 추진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전술 핵 운용을 위해서는 항공기의 별도의 통합 및 인증 절차가 필요한 것으로 알고 있다며 에프 십오, 십육 모두 핵무기 운용 능력 통합된 사례가 있으니 기술적으로 어려운 문제라기보다는 인증의 문제가 아닐까 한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전술 핵폭탄 장착은 한국 정부가 선언한 한반도 비핵화 정면으로 위배된다는 점에서 실현 가능성이 희박하다는 지적도 있었는데요. 한국은 유럽의 북대서양조약기구 나토와 원국들처럼 미국과 전술 핵무기를 공유하는 입장이 아니기 때문에 따라서 미국이 핵 공유와 무장 통합을 허용해줘야 비로소 운용이 가능해지는데요. 군사 전문가들은 전술 핵무기 공유를 한다고 하면 공유할 수 있겠지만 그보다 앞서 해결돼야 할 문제는 전술 핵무기 반입과 공유 문제라고 짚었습니다. 이 때문에 일각에서는 한미 양국 정부가 대북 확장 억제 차원에서 핵 공유를 반드시 추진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등장했는데요. 군사 전문가들은 보고서에서 확전 상황에 대비해 한국형 핵 공유 체제 추진을 검토할 필요가 있다며 구체적으로 미국이 최근 개발한 저위력 핵탄두 더블유 칠백육십이를 한국의 잠수함과 최근 시험 발사에 성공한 에스엘비엠 잠수함 발사탄도 미사일에 탑재해 운용해야 한다며 또 에프 삼십오 전투기를 기반으로 미국의 신형 비 육천백십이 저위력 중력폭탄을 공유받는 공중 기반 핵 공유 체제도 고려할 수 있다고 밝혔는데요. 미국 국방 전문 매체가 이 때문에 한국이 개발한 케이에프 이십일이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고 평가하며 케이에프 이십일에 관해 상세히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매체는 여러 분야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에 대해 분석하며 스텔스 성능, 유지보수성, 전자장비 시스템, 다양한 무기장착성, 저렴한 가격을 근거로 게임 체인저로 꼽은 이유를 분석했는데요. 케이에프 이십일은 사 점 오 세대 기체로서 완벽한 스텔스 성능을 보유하고 있지 않지만 향후 개량을 통해 무기창을 내부화함으로써 스텔스 성능을 개량할 수 있을 것으로 예측됐는데요. 블록 I에 이은 블록 이, 블록 삼으로 이어지는 유지와 개량 가능성에 주목했습니다. 특히 블록 삼을 배치할 때쯤이면 스텔스 능력이 에프 이십이 리터 에프 삼십오에 근접할 수 있으며 조종석의 인공지능을 통합해 wingman 역할을 대살할 수 있을 것이라고 내다봤는데요. 케이에프 이십일의 또 다른 장점으로 꼽힌 것은 국내 지체기술로 개발된 능동이상배열 레이더로 주변 적국이라 할 수 있는 북한이나 중국 전투기보다 우수한 센서로 평가받았으며 전자전 능력을 보유한 점도 높게 평가받았습니다. 또한 다양한 무기 장착성이 강점으로 평가받았는데 특히 순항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어 안전한 한국 영공에서 적국을 향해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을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이러한 장점을 모두 보유한 케이에프 이십일이 에프 삼십오 두 개 중대와 짝을 이루게 된다면 만만치 않은 공군력을 만들 어낼 수 있다고 평가받았는데요. 가격이 처음보다 다소 높아진 점에 대해서는 아쉬움을 표했지만 해외 여러 나라에 수출함으로써 개발 비용을 충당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매체는 분석했는데요. 국내외 군사 전문가들은 케이에프 이십일에 반드시 전술 핵무기를 장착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전술핵은 쉽게 말해 폭발력이 제한된 핵폭탄입니다. 전략핵이 도시 하나를 날려버릴 수 있는 엄청난 파괴력을 지녔다면 전술핵은 제한된 군사적 표적을 제거하기 위해 만들어졌는데요. 통상 이십 킬로톤 이하의 핵무기를 지창하며 주로 국지전에서 사용되며 나이브류브 용어 자체도 전술핵보다는 비전략핵이라는 표현이 더 정확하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설명인데요. 군사 전문가들은 폭발력이 큰 전략핵은 방어 억제력인 반면 전술핵은 휴대가 가능하고 부딪히면 치명적인 공격용이라며 과거부터 한국에는 전술핵 재배치 논의가 많았지만 설득력이 없었다며 지금 한국에서 전술핵 재배치가 언급되는 것은 현재 주변국에서 공격용 전술핵 개발에 주력하고 있는 상황에서 한국도 여기에 대응해야 한다고 보기 때문이라며 결국 공포의 균형을 이뤄야 한다는 것이 전술핵에 대한 논리라고 강조했습니다.